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 반갑습니다. 12월 22일 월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산업에서 기계 중심으로, 기계 중심에서 인공지능 AI 중심으로 무슨 얘기를 드리는 거죠? 바로 이 AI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우리 휴림로봇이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산업용 로봇이죠. 자, 이 구간에서 AI 뭐가 있었죠? 미국의 버블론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위축됐던 과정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던 한 주가 나왔었죠. 자, 그런데 이러한 부분에 우리 휴림로봇이 가지고 있는 재료가 이 삭풍에 대한 구간이 분명히 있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바로 AI 버블론에 대한 구간이 일단락이 됐다라는 거예요. 삭풍이 일어나면서 미국 경제지표 불확실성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면서 한국 증시 이제 산타랠리의 서막을 알리는 과정이 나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휴림로봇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갔던 자리가 분명히 계속되는 재료에 대한 동반, 여기서 조금 주춤했던 과정들이 이 큰 사냥을 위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어느 준비를 내가 목표를 설정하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나가셔야 되는지 오늘 중요한 정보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을 위해서 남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주주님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겠죠. 12월 19일 금요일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종목명 사이토젠 217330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부분 익절 25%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추가 타점에 대해서 3차까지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렸죠. 항암 신약에 대한 의료기기를 이 미국 대기업의 수주 완벽한 상승 모멘텀이 나왔어요. 자, 분산 투자에 이제 시작의 금리 인하까지 원동력 있게 힘을 불어 넣어주고 코스피가 5천 시대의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12월 특히 이 산타랠리 구간의 분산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겠죠. 여러분들 8시 30분 오늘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코스피 종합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4,000선을 빠르게 회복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 사이토젠에 대한 내용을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사이토젠 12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가이드에 오늘 5,160원에 그리고 제가 안전하게 25% 타이밍 전개 부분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꾸준하고 안전하게 익절하시는 것도 투자의 가이드. 오늘 사이토젠 만들어 가신 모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장이 살아가고 있을 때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여러분들 다들 뭐라고 얘기를 하죠? 이미 준비를 하고 올라갔던 과정이 마련되어 있고 이렇게 엄선하고 엄선해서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죠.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 전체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1000여 분 가까이 800분이 훌쩍 넘으셨고요. 꾸준하게 체크해 보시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중복 문자를 발송 안 해주셔도 되고 꾸준히 여러분들 가이드 참고사항 맞춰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상황, 내 내용, 내 비중이 맞아 들어갈 때 여러분들께서도 천천히 준비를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종목명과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 특히 12월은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엄선된 정보, 내 주변은, 내 지인은 꾸준하게 주식시장에서 즐거움을 보고 있다라는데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종목, 섹터만 힘을 발휘하지 못했던 경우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종목 선정도 쉽지만은 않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 남겨드렸죠. 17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가이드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 있죠. 010-8037-4900번 여러분들 모두 다 매일 아침 받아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죠. 바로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분산 투자, 애널리스트, 트레이더 등 증권과 12월에 가장 바쁜 산타랠리 금리 인하와 정부 예산안까지 이러한 구간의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37-4900번 매일 받아볼 수 있도록 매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장시작 30분 전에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그래서 이 산타랠리의 시작을 알리는 바로 나스닥 종합 제일 많이 상승했죠. 바로 기술주, 반도체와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에요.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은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고 국내 주식 시장에 그대로 반영이 되면서 이 빠져나가는 외인의 자금들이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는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 200까지 시장이 맞춰주고 섹터별의 순환매들이 이렇게 긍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 12월에만 누릴 수 있는 분산 투자의 산타랠리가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월요일, 화요일 여러분들 이 남은 12월의 일정에서 절대 놓치지 않고 분산 투자의 기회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놨습니다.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자리가 들어올 거라는 거예요. 매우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기 때문에 소멸이 없다라는 건 시황이 받쳐주면 충분히 마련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자, 거기에 뭐가 있죠 여러분들?
리스크에 대한 구간을 항상 체크하셔야 됩니다. 공매도의 매매 비중인데 지금 5,509원짜리예요. 3.08%. 무슨 얘기냐? 매집을 해줬다라는 건 매우 긍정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시그널이 될 수가 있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평단이 모두 다르시잖아요. 어느 분은 아직도 저점에서 수익 구간을, 어느 분은 고점에서 타이밍을 잘 잡아나시기 위해서는 정보와 데이터가 충분히 뒷받침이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 JP모건, 모건스탠리, 휴림로봇을 주목하고 있다는 거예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죠. 010-8037-4900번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날짜 공개와 안전한 익절까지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100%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생각과 상황, 비중, 평단 내용이 가이드를 삼아보세요. 현명하게 여러분들 재료적인 부분을 체크하신다라면 손해보실 일은 크게 없다라는 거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300여 분이 소통을 하고 계시죠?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 클릭하시면 실시간 브리핑 타점 무료 링크 남겨놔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입장하셔서 실시간 브리핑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 재료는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고 시장이 살아나면서 12월 증권가가 가장 바쁜 일정이잖아요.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휴림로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